영영삼공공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약간의 부분분수 성격을 갖고 있죠. 부분분수 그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수학하에서 a 곱하기 b분의 일은 b-a분의 일 가로 열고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이거든요. 자, 이거는 잘 안 외워진다 그랬죠. 그래서 선생님이 한글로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어떻게 외웠어요? 에이비가 있으면요. A가 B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B가 커요. 그래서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고요. 작은 거분의 일 빼기 큰 거분의 일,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부분분수가 잘 외워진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일, 이, 이, 삼 요거 한 대로 하고 오, 공, 오, 일 이렇게 해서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일이죠. 작은 거분의 빼기 큰 거분의 일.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일이죠. 작은 거분의 일 빼기 큰 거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없어지는 패턴을 가져. 요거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예요. 없어진 패턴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요. 그리고 결국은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서 제일 처음이랑 마지막 거가 돼요. 그래서 이의 오십일분의 오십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